저희가 항상 안산 원정에 와서는 정말 힘든 경기를 많이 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그 징크스 아닌 징크스를 깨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. 제가 골을 언제 넣은지 기억도 잘 안 날 정도로 오래됐는데 오늘 이렇게 중요한 경기에서 결승골을 넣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영광스럽습니다. 경기장 안에서 제가 좀 계속 얘기했습니다. 주영이한테는 좀 흘려달라고 얘기하고 강국이한테는 좀 나한테 좀 달라. 여기 한 4번 5번 반복적으로 얘기를 하니까 애들이 저한테 좀 밀어줘가지고 그래서 좀 즉흥적으로 만들어낸 세트피스였습니다. 항상 제 옆에서 저보다 정말 열심히 뛰어주고 제가 힘들어서 못 가는 곳에 강국이가 가서 수비해주고 뭐 이런 부분들이 저랑 강국이랑 서로 너무 잘 맞는 부분이 많아서 항상 강국이한테 많이 의지하고 있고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다음에도 좀 어시스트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가 앞선 경기에서는 잘했지만 비겼고 또 이전 경기에서는 좋은 흐름 속에서 좀 실망스러운 경기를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부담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뭐 감독님께서 항상 선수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책임은 감독님께서 지기 때문에 선수들은 항상 경기장에서 본인이 잘하는 플레이를 적극적으로 자신 있게 하라고 주문을 하시기 때문에 또 그런 부분에서 또 제가 베테랑으로서 좀 부담감을 오히려 좀 덜고 제가 할 수 있는 플레이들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시즌 극 초반에 이제 전남을 만났을 때 비겼지만 그래도 경기력이 너무 좀 개인적으로 아쉬웠다고 생각했습니다. 이길 수 있는 경기였는데 그 경기도 비겨서 너무 아쉬웠는데 이번 전남전은 꼭 좋은 경기를 해서 2연승을 한 다음에 또 3연승까지도 바라볼 수 있도록 그런 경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민서한테 너무 고맙다는 말을 전해주고 싶은데 민서가 부산전 때부터 저한테 조심스럽게 세직이 형 꿈에서 형이 골 넣는 꿈을 꿨다고 계속 저한테 말을 해주더라고요. 부산전 때는 아쉽게 골대를 맞췄고 부천전 때는 뭐 골키퍼한테 막혔지만 오늘 이렇게 좀 득점을 할 수 있어서 또 민서가 좀 좋은 꿈을 꿔줘서 그런 것 같아서 민서한테도 좀 고맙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